오늘날도 마찬가지. 오늘날도 회사에 그 임원진들 하루살이에요. 하루살이. 제 친구가 이제 여의도 그, 저, 어, 그 외국인 회사를 다녔었어요. 몇 해 전만 해도. 그러니까 임원으로 이제 있었는데 외롭다는 거예요. 저한테 전화를 <laughs> 하면서 외롭다. 왜 외롭냐? 점심시간이 두렵다는 거예요. 점심시간이. 응? 다 밑에 사람들은 밑에 사람들끼리 해가지고 그냥 해서 그냥 점심 먹으러 가는데 자기 혼자 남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활이 괴로운 거예요. 자기 혼자 가가지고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게 힘들다 이거예요. 그게 힘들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사표를 쓰고 나와야 되고, 이제 그렇게 되는 분위기. 그렇게 되는 분위기. 그러면 안 되거든요. 다 같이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같이 사장이건 뭐건 뭐 밑에 직원이건 간에 같이 밥 먹고, 회사 식당이 있, 있으면요. 같이 밥 먹고 허심탄회하게 얘기하고 직원들의 어? 그 고충에 귀를 기울여주고 좀 회사 발전을 위해서 어? 자연스럽게 개선 방안이 나오는 거예요. 응? 그런 아주 어? 유한, 어? 아주 부드러운 분위기에서는 어? 마음을 열어놓고 다 탁 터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응? 거기서는 뭐 인사상 불이익 주는 일도 없을 거고. 응? 그래야 그 회사가 발전이 있, 있지 않겠어요? 응? 사장이 두려워서, 임원이 두려워서 내가 이 말하면은 어, 나한테 어떤 인사상 불이익이 돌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염려하면요, 입을 닫아버리면 그 회사는 발전할 수가 없어요. 망하는 길이에요. 그때부터 망하는 길이에요. 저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많이 봤어요. 제가 강의할 때도 이 어? 씨이오들 대상으로 강의할 때도 맨날 그런 걸 지적하는 거예요. 다. 법정 관리업체, 사, 관리인으로 임명을 받았다든지 할 때에 저도 그걸 원하기도 했어요. 아, 내가 법정 관리된 업체 가가지고 어? 진짜 회사를 살려보겠다. 어? 어려운 어? 회사지만은 어? 내가 먼저 출근하고 어? 넥타이 풀고 같이 응? 식사 같이 하고 아침에부터 해가지고 같이 뛰는 거예요. 같이 뛰면은 회사가 일어나요. 회사가 일어나요.
어느 순간부터 씨이오가 일 차하고 이 차하고 삼 차 가고 뭐 그 다음날 또 뭐 저 이 골프 치러 또 나가고 말이죠. 응? 별 도움 없는, 응? 그 자기 가족이 중요한 거거든요. 자기랑 같이 일하는, 맨 처음엔 몇 명에서 해가지고 공장장부터 해가지고 같이 몇 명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성공했어요. 성공했는데 어느 순간 그 성공할 때까지는 같이 가족적인 분위기였어요. 같이 식사도 많이 하고 봉급날 전에도 위로 파티도 하고 또 봉급하고 보너스도 그 봉급날 전에 그냥 싹 지급을 하고 이러니까 그냥 직원들이 사기가 막 올라오고 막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사장님이 그런 뭐 씨이오들 모임 이렇게 가, 간다 해가지고 헛바람이 든 거야, 헛바람. 그러니까 회사도 잘 출근 안 해. 어? 그 늦은 시간까지 술 먹고 있으니까 그냥 집에서 퍼자. 그러다 보니까 회사는 어려워지고 공장장은 자꾸 공장장이 그저 같이 동업한 사람이 저기 초창기 같이 멤버예요. 친구예요. 어? 야, 너 이러면 안 돼. 응? 빨리 나와서 일 같이 해야 돼. 그렇게 얘기해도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직원들 다 나가고, 그죠? 봉급 날짜에 봉급도 안 나오고 뭐 보너스도 안 나오고 위로 파티도 없고 뭐 썰렁해지는 거예요. 썰렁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모든 조직은 아주 풍성해야 돼요. 풍성해야 돼. 풍성해야 되고 잔치집이 돼요. 잔치집이. 콩 하나라도 같이 먹는 그 재미가 있어야 돼요. 사람은. 그래야 모이는 거죠. 그래야 모여요. 그렇지 않으면 사람은, 인간의 심리는 모일 수가 없어요. To Adam he said, because you listened to your wife and ate from the tree about which I commanded you, you must not eat of it. Cursed is the ground because of you. Through painful toil you will eat of it all the days of your life. 삼 장 십칠 절. 네가 듣고, 사마타, 사마타, 네가 듣고, 단순히 귀로 듣다라는 의미뿐만 아니라요, 마음으로 깨닫고 몸으로 복종하다라는 의미도 내포하는 사마의 완료형이에요. 사마의 완료형이다. 즉 본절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명령을 들은 아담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탄의 게임에 빠진 아내의 말을 듣고 복종하여 선악과를 따먹는 행위를 이미 저지르고 말았음을 신랄하게 지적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도 생명으로 인도하는 진리의 말씀인 성경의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열기보다는 순간 입에는 달지만 결국 인간을 멸망에 빠뜨리는 사탄의 유혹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문을 여는 경우가 적지 않은 거예요. 무엇을 듣느냐는 영원한 생명을 얻느냐 아니면 영원한 멸망에 들어가느냐를 결정짓는 출발점이라는 점을 명심하고 우리의 귀와 마음과 몸을 모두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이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 정도로 하나님 말씀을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해야 돼. 뭐 입춘 대길 뭐 이렇게 쓴 집도 있어요. 어. <laughs> 불교 믿는 사람은 불교 부적을 이제 이렇게 어? 집 문에다 붙이는 사람도 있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말씀으로 어. 말씀으로 집 안에도 말씀으로 말씀으로 어디를 보든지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돼. 삼 장 십칠 절 창세기 저주를 받고 아루라 아루라. 이미 십사 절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요. 저주하다, 이 아라르는 포기하다라는 뜻도 포함하고 있어요. 포기하다. 따라서 삼 장 십칠 절에서 땅이 저주를 받았다는 것은 땅에 대해 하나님께서 은혜의 손, 손길을 멈추셨다는 뜻이에요. 실로 천지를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자비로운 보살핌을 계속 받지 못한다면 그 무엇이나 필연적으로 황폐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 대자연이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의 그 아름다움을 잃어버리고 또 이 세상 가운데 온갖 자연재해가 빈발하는 것도 바로 이와 같이 인간의 제약으로 인한 하나님의 포기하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비록 인간이 죄를 범했으므로 땅이 저주를 받게 되었으나 완전히 포기한 것은 아니에요. 오늘날까지 자연이 그나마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은혜가 완전히 중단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훼손된 자연을 볼 때 우리의 죄를 반성해야 돼요. 우리의 죄를 반성해야 돼요. 훼손된 자연을 볼 때.
아름다운 자연을 볼 때 죄 가운데서도 인간과 자연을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으면 그거는 정상적인 믿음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나를 지금의 나로 만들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계시어서 지금의 나로 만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몸을 어떻게 드려야 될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 몸을 빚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이 몸을 빚어 주옵소서. 깎아 주옵소서. 조각해 주옵소서. 칼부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 받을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러한 자로 쓰임 받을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응? 사도 바울이요, 지금 이 땅에서 있는 것보다 이 삼층천을 보니 사도 바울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천국을 봤어요. 여러분, 저라도, 제가 바울이라도 나 하나님 이 사역 안 하고 하나님 이 계신 그쪽으로 빨리 나 가고 싶어요. 나 빨리 죽여주세요. 그, 그럴, 응? 그럴 것 같아요. 응? 그럴 것 같아요. 아니, 천국을 다 봤는데 이 땅에서의 뭐 삶이 뭐가, 응? 그렇게 애착이 있겠어요? 응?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모든 걸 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 배설물로 여긴다. 똥으로 여긴다 이거예요. 똥으로 여긴다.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었던 근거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을 바라보고 천국을 보고 하면은 이 땅에서의 삶은요, 크게 애착을 안 갖습니다. 애착을 안 가져요. 그래서 목숨 걸고 순교, 어? 순교의 결심을 갖고 어? 선교사로 나가는 거 아니에요. 천국을 보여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몸을 써주옵소서. 이 모양 그대로 하나님 써주옵소서. 삼 장 십칠 절 창세기 종신토록, 종신토록 콜 예메 하예카. 동일한 표현이 뱀에 대한 저주가 기록된 십사 절에서도 등장하고 있어요. 이미 십사 절에서 살펴보았듯이 살아있는 모든 날 동안 단 한순간도 빠짐없이라는 의미예요.
종신토록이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모든 날 동안 단 한순간도 빠짐없이 종신토록, 종신토록 수고해야 된다. 종신토록. 어떤 때는 좀 어? 그 수고하지 않고 어? 좀 편안하고 뭐 어떤 때만 뭐 이, 저기 어? 수고해야 되고 이게 아니에요. 살아있는 모든 날 동안 단 한순간도 빠짐없이라는 의미예요. 이처럼 단 한순간의 실수가 단 한순간의 실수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가 그 선악과 따먹은 게 응? 너무 안타까워요. 저는 너무 안타까워요. 그 한, 한순간의 그 실, 실수, 그 뱀의 유혹으로 말미암아서 그거 먹은 게 사람을 다 사망으로 가게 하고 하나님과 거리가 멀게 하고 단절되고 사망이 오고, 응? 이게 뭡니까? 좌절과 고통과 슬픔과 애통과 시기와 원함과 어? 원한과 어? 이런 게 어? 이마에 땀을 흘려야 먹을 걸 먹는 이런 비참한 존재로 전락된 게 바로 그거란 말이에요. 어? 하나님 말씀 안 들은 거. 어? 이 단 한순간의 실수가 아담 한 사람의 전 세계는 물론이고 역사 가운데 등장하는 아담 후손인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매 순간순간 고통을 맛보는 비참한 운명에 빠뜨렸어요. 비참한 운명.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죄악의 고리를 끊어버리지 않는다면 이 고통은 종신토록이 아니라 영원토록 계속되게, 영원토록. Eternally, 영원히, eternally, 영원을, 영원토록 계속될 거예요. 이 비참한 운명에서 탈출하는 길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단 한 길밖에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스도 밖에도 구원이 있다고 외치는 저 더블유씨씨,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불교에도 구원이 있고 천주교에도 구원이 있고 유교에도 구원이 있고, 그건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단 한 길밖에 없다. 유일한 길, 영생의 길은 유일한 길이에요. 유일한 길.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이에요. 이 길밖에 없어요. 그래서 험난한 길이에요. 좁은 길이에요. 그래서 핍박을 받을 수 있고 우리의 목숨을 내놔야 될 일도 벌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핍박의 날, 우리는 목숨 걸고 이걸 지켜야 되는 거예요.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이 바로 그런 순교자의 반열에 올라간 거죠.
우리도 그런 믿음의 선배들의 그 신앙을 우리는 회복하고 우리도 참 믿음으로 참 신앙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세파의 세파의 파도에 막 파도에 휘, 휘말려 가지고 막 떨어져 응? 떠내려가는 그런 무기력하고 응? 멸망받는 길로 가는 존재가 나약한 존재가 아니라 연어처럼 자기 본향을 향해서 물을 거슬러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자기 본향 하늘나라를 향해서 올라가는 그 연어의 때처럼 우리 기독교 참다운 믿음을 가진 모든 성도들은 이 연어와 같은 그러한 천국을 향해서 자기 본향을 향해서 올라가는 세파에 관계없이 물결의 흐름에 관계없이 역류로 올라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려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의 용사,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 용사가 돼야 돼요. 그런 용사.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서 커다란 상급을 받는 거예요. 상급을 받는 거예요. 이 기독교 신앙은요, 중세시대 로마시대 때 그 원형 경기장에서 네로의 그 도미티안 황제 때 그 원형 경기장에서 젖먹이 아이를 안고 어머니가 어? 야, 얘야 조금만 참아라. 그 사자의 밥이 되는 그 순간까지도 응? 우린 조금만 참아라. 조금만 참으면 우린 천국으로 간다. 이런 믿음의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려요. 이런 믿음의 신앙, 어, 세상이 그런 사람은 감당치 못하는 거예요. 감당치 못해요. 이런 신앙인들이 불타오르시 그냥 확 불타오르는 대한민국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 세계 교회가, 지구촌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성령의 바람이 그냥 확 그냥 타, 불타오르는 거예요. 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어? 교회를 위해서 어? 두 손 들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살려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살려주옵소서. 목사님들한테 영력을 하나 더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두루마기, 성령의 두루마기 입혀주옵소서. 말씀의 권세가 있게 하옵소서. 살아있는 말씀을 증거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런 말씀이 증거되는 교회 되게 도와주옵소서. 한국교회가 다시 살고 이 기독교 신앙이 전 세계에 넘쳐 흐르는, 흘러 넘쳐 흐르는 한국교회가 되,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삼 장 십칠 절 수고하여야, 수고하여야. 빼 이차원, 빼 이차원.